네, 여기 산소 튜브를 설치합시다. 여기에 25피트 코드를 연결하겠습니다.
두 가지 집식면이 있습니다. 기계에 어느 것이든 넣어도 됩니다. 거기에 꾹 눌러대세요. 단단하게 해두세요. 단단하고 안정된 곳에 힘차게 밀어 올리세요. 못하고 있네. 다른 쪽으로 이동합시다. 수일 커넥터를 사용합니다. 그리고 우리가 거기에 연결할 것입니다. 마지막 부분은 산소 cannula가 될 것입니다.
의사 처방 산소를 공급합니다.
기계에 연결되었습니다. 우리가 그걸 연결할 거예요. 그 회전 커넥터 끝에 공급업체가 제안하는 산소 cannula 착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. 콧구멍 밑에 날카로운 갈고리. 얼굴에 이렇게 놓아서 그 부분이 아래를 향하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올라가지 못해. 가면은 귀에 감으세요. 여기에 작은 슬라이드부가 있습니다. 편안한 수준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떨어지지 않아요.